보란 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1분 사주입니다. 백종원 씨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연일 구설수에 오르더니 주가는 곤두박질 치고 있고 지난 10여 년간 쌓아올린 좋은 이미지마저 나락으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세간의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종원 씨 사주는 그리 쉽게 끝날 것이 아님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선 2024년 갑진년에 각종 구설과 적절치 못한 처신이 불거졌다는 점이나 평소 방송에서 보여준 상황별 대처 능력이나 입담을 보았을 때 상관은 꼭 갖추고 있을 것이라는 점에서 그의 출생 시간은 기해시나 기축시로 추정됩니다. 신월의 병인일간인데 신월의 계절적 특성상 곡식들이 잘 연그러갈 수 있도록 태양병화로 잘 말려주어야 하고 갑목이나 을목, 인목으로 병화를 생하는 작용이 중요합니다. 본인도 병화일간인데 천간에 병화가 두 개나 떠있고 화기를 생하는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인목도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시작된 인생 최고의 대운, 임인대운의 명성과 부를 함께 움켜쥐었습니다. 병화일간에게 임수란 태양병화를 환하게 빛나게 해주는 매우 좋은 길신입니다. 대운의 인목 또한 오화와 합을 하여 지지의 화기를 더욱 강하게 해주니 좋은 진로, 문서, 거래, 계약운이 터지게 되고 마침내 코스피 상장과 더불어 3천억 원대의 부를 움켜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대운은 임인대운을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계묘대운이 시작되는데 계묘대운은 임인대운만큼 크게 발전할 수는 없지만 내실을 기할 수 있는 대운입니다. 게다가 계묘대운의 시작을 알리는 2026년 병오년이 매우 좋습니다. 다시 한번 대중들의 주목을 끌 수 있는 일련의 대응이 시작되며 백종원 대표를 돕는 귀인도 나타날 수 있는 운입니다. 백 대표에게 있어서 태양 병화와 오화는 매우 좋은 길신에 해당하기에 2026년 한 해 동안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운으로 보입니다. 기업 경영이 위기에 처하고 주가는 계속 급락을 거듭하고 있으며 프랜차이즈 가맹점들 폐업도 속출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강력한 위기 타개책을 검토할 것으로 보이고 그 결과가 2026년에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2026년에 앞서 2025년 을사년도 좋은 진로, 거래, 계약운이 있어서 지금의 위기를 무난히 극복할 것입니다. 매우 튼튼하고 그릇이 큰 사주들은 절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2026년 화려하게 재도약할 백종원 대표와 더본코리아를 응원해봅니다. 1분 사주입니다.